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구일 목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시작하자마자 스티커부터 구입을 좀 해줄게요. 아, 요런 포즈 스티커는 개인적으로 <laughs> 리프가 있을 때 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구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은 이십이 시 삼십사 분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일상 라디오 녹화를 지금 조금 늦게 하고 있는데 밥을 먹고 지금 일상 라디오를 녹화하고 있는 중이라서 조금 늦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벚꽃 스티커가 아직까지 계속 나오네요. 이것도 구입을 해주고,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열심히 진짜 바빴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제 걸음걸이 숫자 보면은 엄청 많이 바쁜지 안 바쁜지 알 수가 있는데 오늘 되게 좀 바빴어요. 진짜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일상 라디오가 조금 늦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제 목소리가 조금 많이 다운되어 있는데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냐 걱정하실 수도 있으신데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조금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그러면 어떤 알림 소식부터 있는지 먼저 좀 보게, 먼저 좀 보겠습니다. 우선은 기간 한정 포즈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어요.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미의 새근새근 낮잠 시간이라고 하는 새로운 쿠키죠. 쿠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리고 짧은 이벤트죠. 푸른 하늘과 잠자리 챌린지 이벤트이고, 저는 참고로 이거를 클리어를 다 했어요, 여러분. 클리어를 다 했고, 제가 지금 갑자기 삐를 받아서 어, 참고로 제가 이벤트를 해서 받은 쿠키에서 나온 거는 이거거든요. 모빌. 그리고 제가, 제가 지금 이게 총 네 개잖아요. 네 개가 있는데 옷은 정가로 하나를 더 했고 요거 두 개를 뽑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욕심이 나서 하나를 더 뽑고 지금 쿠키를 하나를 더 뽑고 싶긴 한데 참겠습니다. 참고 뭐 다음에 만약에, 만약에 공짜 쿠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좋을 것 같지만은 아직까지는 이거는 좀 쿠키 기간도 있고 하니까는 저는 우선은 그냥 넘어가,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우선은 챌린지 보시면은 푸른 잠자리, 푸른 하늘과 잠자리 챌린지라고 하는 게 있죠. 참고로 여러분, 이거는 예전에 도감에 한번 나왔었던 생물이에요. 저도 어, 새롭게 추가가 됐나 싶어서 보니까는 그게 아니고 이겁니다. 안락실 잠자리라고 하는 요 잠자리가 이벤트 아이템으로, 그러니까 이벤트 생물로 나왔었던 건데, 이번에 이제 짧은 시즌 챌린지 이벤트로 해서 그냥 다시 좀 재탕을 하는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거를 획득을 한 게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 요거 낮잠 모빌이고요. 참고로 옷이 나왔어요. 옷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있었고, 타마한테 이렇게 세트로 한번 입혀주면은 무슨 느낌일까 싶어서 이렇게 한번 추가를 해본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요거 확인하고 일상 라디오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군양이님, 군양이님도 사셨군요. 오, 좋습니다. 분양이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분양이님 또 보내주셨네요. 분양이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페브레님, 와, 옷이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저도 페브레님처럼 요 옷이 복원이 되면은 개인적으로 좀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엘레강스 에센스 네 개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재원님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 번 더 저거 엘레강스 에센스 획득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달콤한 기쁨 리치님도 안녕하세요. 레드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려요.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낮에 낮, 낮 맞나요? 제가 유튜브에 짧게 쇼츠로 올린 게 있는데 그거 혹시 <laughs> 여러분 뭔지 아세요? 이거 혹시 그 캐릭터를 우선은 제가 변경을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캐릭터를 우선은 마녀 가발이 있어요. 마녀 가발로 해주고 그리고 교복 아이템을 입혀주겠습니다. 코복? 코복이 아니고 교복이죠. 교복. 여러분 혹시 월간 순정 노자키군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알고 있으신가요? 제가 그거를 애니메이션을 정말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어? 이 저거 오늘 갑자기 이제 길을 걷다가 생각이 난 게 어? 나 저거 왠지 패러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 좀 짤 같은 거를 좀 찾아보다가 어? 이 정도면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그 전에 여기서는 개인적으로 포인트가 손템이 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손템으로 커다란 붓을 들어주고 월간 순정 노자키 군에 보면은 치요 맞을 거예요. 아마 치요라고 하는 여자 주인공 캐릭터가 있는데 그 여자 주인공 캐릭터가 마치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그 꽃게 같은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친구를 좀 닮은 것 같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냥 잠깐 우스갯소리로 한번 나와 본 말이고요. 월자, 월간 순정 노자키군을 패러디를 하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거 말고 제가 지금 패러디가 생각나는 게 몇 개가 더 있긴 해요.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패러디를 했다라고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상 라디오에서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리는 거고요. 아직 월간 순정 노자키군을 보신 분이 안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기에 포트에 보시면은 여러분 포즈 잠이라고 하는 포즈가 있어요. 요게 약 구 일 정도 이제 이벤트 중에 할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이걸로 지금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완성이 될지 안 될지 잘 몰라가지고 우선은 좀 기다려주시는 게 <laughs> 기다려주시면 제가 어쨌든 저 포즈, 기간 한정 포즈 안에는 뭔가를 패러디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는 된다라고 하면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그러고 나서 크게 뭔가 없죠. 우선은 요렇게 되어 있고 해피홈이 추가가 되었어요. 요거 여러분 진행을 하고 오늘은 너무 죄송하지만 일상 라디오를 조금 짧게 종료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 여러분 그 맨날 여러분들한테 제가 저 좀 비염 있고 어디 아파요, 뭐 배탈 나요 라고 되게 징징 많이 되잖아요. <laughs> 근데 그 요즘 업무량이 좀 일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는 몸이 좀 많이 아픕니다. <laughs> 이게 뭐 이렇게 따, 따지자면은 뭐 당연히 직, 당연히 직장 생활 하는데 몸 안 아픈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분명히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 어깨가 많이 아파요, 좀. 그래서 다음 주에 반차를 써서 병원에 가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볼 예정이거든요. 요것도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평일날에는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오면 한 일곱 시쯤 돼요. 그래서 일상 라디오를 진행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데 야간을 좀 하는 날에는 이게 여기 뭘 넣으면 좋을까요? 사성짜리 넣, 넣어야겠죠? 여기는 아 여기는 이거?
아무튼 야간을 하는, 아, 아깝다. 야간을 하는 날에는 여러분 제가 목소리 톤이 좀 낮아질 수가 있어요. 그게 제가 아무리 목소리 톤을 밝은 목소리로 여러분들한테 즐겁게 뭔가를 하려고 해도 이게 <laughs> 몸이 좀 피곤해가지고, 저도 사람인지라 몸이 조금 피곤해가지고 목소리를 밝게 내, 내지 못하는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을 해요. 어, 이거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뒤에 지금 여기 미리 보기로 보이는 저게 벽지가 아마 새롭게 추가될 벽지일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아마 저 벽지를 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한테는 이미 파란색 벽지가 몇 개가 좀 많고, 사성, 그쵸, 사성짜리. 여기에는 이 사성이거든요. 여기에도 오, 조화가 뜨네요. 두 개만 획득하면 됩니다. 아! 어쩔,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아이템 개수가 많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메달 하나만, 그래도 메달 하나를 획득한 게 어디예요? 이렇게 획득을 해줬고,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야간을 요새, 야간을 떠나서 요새 업무량이 좀 많아, 많아져가지고 몸이 좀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일상 라디오를 요즘 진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밝은 목소리로 뭔가를 전해드리지 못하는 점 다시 한번 더 죄송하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은 저는 레전드 랭크 오가 아니죠. 장인 랭크 오가 됩니다. 그쵸? 땅, 땅, 땅. 쭉쭉 올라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장인 랭크 오를 찍었고요. 자, 오늘 그러면 일상 라디오는 여러분 너무 죄송하지만 여기서 좀 짧게 끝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토요일날, 이번 주 토요일날이 아니고 내일부터 미니 토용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그리고 토요일날은 제가 원하는 조니 가구가 등장을 하는데 아마 토요일날 된다라고 하면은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한 다섯 시나 여섯 시쯤부터 할 예정이고요.
그때쯤 트위치 알람을 켜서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이제 제가 방송을 하는 거니까는 들어와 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 일상 라디오는 너무 죄송하지만 여기서 짧게 좀 끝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방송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